반갑습니다. 김태윤입니다. 오늘 더 위대한 조직이라는 주제로 제 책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좋은 조직을 넘어 위대한 조직으로 조직의 생존을 결정하는 MZ 리더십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쉽게 이야기하면 24년차 직장인의 산전수전 공중전 이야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이놈이 어떤 이야기 하나 궁금하실 건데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경영학을 공부를 했고 지금 박사과정에서 교육학을 하고 있고요. 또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에서 디지털 융합 경영학과 특임 교수도 하고 있습니다. 삼성그룹에서 11년 근무했고 현재 공공기관에서 14년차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8권의 책을 출간했는데요. 오늘 책 주제가 조직의 생존 결정한 MZ 리더십이라고 지난달에 출간이 되었고, 그동안에 2018년부터 매년 한 권 정도씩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마흔이 마흔에게라고 이제 지금 제가 50대지만 40대의 <laughs> 심정을 담은 에세이, 그 다음에 유대인 자녀교육법, 그 다음에 작가는 처음이라 부모력, 착한 리더가 온다.